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논산시는 지난 이십오일 괴산군청에서 농특수산물 유통 활성화 협약식을 열고 충북 괴산 단양군과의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전국의 각 지역의 대표 농특수산물의 안정적 유통망을 구축하고 지역별 강점을 융합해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방정부 간 상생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이번 협약식에서는 농특수산물 유통 및 지역경제 활성화 도모와 지역대표 농특수산물 마케팅 활성화를 위한 홍보, 세미나 공동 개최, 온라인 오프라인 공동 판매 촉진, 지역주민 문화사업, 복지사업 등 지역사회 공헌사업 등을 협약했습니다. 황명선 논산시장은 강경젓갈축제 취소 이후 강경젓갈의 다양한 판로 확대와 유통 활성화, 젓갈 홍보 등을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며 이번 협약으로 세계 시군을 대표하는 특산품의 유통 활성화와 지역 간 상생 협력으로 소비자에게는 최고의 맛을, 지역에는 강한 연대를 통한 새로운 지역 발전 모델을 제시할 것이라며 협약의 취지를 밝혔습니다. 한편 논산 강경젓갈, 단양 마늘, 괴산 고추와 절임 배추 등 각 지역이 자랑하는 특산물을 활용한 김치가 다음 달 팔일부터 십일까지 충북 괴산군 일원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년 괴산 김장축제에서 처음 선보이며 전국 최초의 특색 있는 김치로 방문객의 입맛을 사로잡을 계획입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